이 정도면 거의 대회 수준이고 이거는 거의 교육인데요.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커피 지식을 다 영상에 녹여주셔가지고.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정인성의 커피 생활의 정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사실 제 주위에 이제 카페 사장님들 아니면 커피하는 사람들한테 항상 카페 추천해달라고 하면 꼭 추천해주는 카페가 있더라고요. 거기가 바로 여기 노띵커피인데요.
네.
그래서 좋은 커피 맛있게 내리는 방법을 제가 여쭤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저는 노띵커피의 그린 바이어 그리고 헤드 로스터이자 제품 개발자인 김현준입니다.
대표님 카페 제가 둘러봤는데 너무 멋진데,
노띵커피는 스페셜티 커피를 소비자에게 조금 더 편하게 소개하겠다, 싱글 오리진 하나로 충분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맛있는 커피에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캐치프레이즈 하에 2016년도에 핸드드립 전문 카페로 처음 시작을 했고, 이쪽으로 이전하면서부터는 조금 더 소비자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에스프레소 베리에이션도 싱글 오리진을 통해서 제공을 하고 그에 맞는 제품도 개발하면서 브랜드를 점점 확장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대표님 제가 지금 매장 딱 도착하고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처음 보는 추출 도구거든요. 사실 저희 룰커피에서는 이거 사용하고 있는데
한국에 소개된 지는 오히려 얼마 안 됐고요. 물론 한국에서 저희가 다 직접 만든 제품이지만 해외에 먼저 소개를 했어요. 그 이유가 사실 현존하는 많은 dripper들이 다 일본에서 제작된 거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저희가 일본에서 먼저 인정을 받고 한국 dripper의 우수성을, 그리고 나서 거꾸로 미주나 한국권으로 들어오자라고 계획을 해서 그게 다행히 성공적으로 런칭이 돼서 최근에는 한국에서도 판매를 하고 많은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거 대표님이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laughs> 네. 좀 부끄러운데 맞아요. 저희가 2016년도에 핸드드립 전문 카페로 시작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모든 메뉴를 다 핸드드립으로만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현존하는 모든 dripper를 사용을 해봤거든요. 그러면서 거기에 대한 장단점을 파악을 해갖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이런 장점들을 모아서 우리가 제공하는 커피를 좀 더 적합하게 추출할 수 있도록 우리가 직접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오만한 생각에서 시작해서 3년 정도가 걸려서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두 가지의 초점을 맞춰서 저희가 제작을 했고요. 첫 번째는 과학적이고 두 번째는 미학적이고 안정성과 일관성에 초점을 뒀어요. 커피 드리퍼가 안정성과 일관성이 확보된다는 거는 결국 이거를 추출하는 바리스타 입장에서는 자기가 새로운 레시피를 얼마든지 적용할 수 있는 여지를 주거든요. 우리가 이미 핸드드립을 하는 순간 자체는 그 추출의 과정을 즐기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추출의 과정을 즐기는 거라면 아름다워야 된다. 그래서 미학적인 관점을 같이 두루 갖춘 드리퍼를 만들게 됐습니다. 첫 번째는 구조적인 부분. 거꾸로 대표님이 아시는 드리퍼의 구조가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첫 번째,
첫 번째 원뿔형 콘 타입.
원뿔형 콘 타입. 네,
두 번째 요 형태 포켓 타입.
네, 포켓 타입이라고 흔히 말해요.
네.
포켓 타입이요. 대표적인 칼리타, 멜리타, 뭐 비하우스 이런 것들 맞습니다. 아까 콘 타입은 고노, 하리오 이런 게 있을 거고요. 마지막 하나만 더.
또 있나요? 네.
네, 플랫 타입.
플랫 타입. 네.
맞아요. 플랫 타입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네.
틀릴 뻔했어. 나 모르면 큰일 날 뻔했어.
<laughs>
나 나름 브루잉으로 먹고 사는데.
이 세 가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굳이 포켓 타입을 선택한 이유는 안정성에 있어서 가장 유리해요. 아무래도 콘 타입은 우리 흔히 리브라고 하는 이 사이를 통해서 물이 바이패스가 굉장히 많이 돼서 플랫 타입 굉장히 안정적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형태적으로는 그런데 거기에 들어가는 필터 자체가 기본적으로 웨이브 형태가 많이 사용하게 돼서 그 필터 자체가 안정성을 보장을 못 해줘요. 그렇다 보니까 이거의 중간 형태이고 어느 정도는 심지와 투과가 섞여 있는 형태인 포켓 타입이 가장 안정하더라 라는 여러 가지 데이터를 저희가 얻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온도적인 측면, 결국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추출에서는. 드리퍼의 재질, 아시는 재질 뭐뭐 있을까요?
아, 재질.
네,
유리.
유리,
그 뭐냐, 그 플라스틱 같은 거 뭐지?
플라스틱으로 하죠.
플라스틱 맞죠?
네, 뭐 정확히는 폴리프로필렌 뭐 이런 식으로 나뉘는데,
그리고 맞아요. 그거랑 도자기, 세라믹, 스테인레스 스틸인가?
도자기, 네, 세라믹 있고요. 금속, 그냥 여러 가지를 다 합쳐서 금속.
아, 금속. 네. 네. <laughs> 유튜브 하기 전에 공부하고 와야 될 것 같아.
네.
큰일 났다.
근데 이런 재질에 따라서 온도 특성이 다 달라져요. 어떤 게 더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일단 저는 세라믹 재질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세라믹 재질 같은 경우에는 한번 온도를 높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비열이 굉장히 크다고 하죠. 금속 재질은 굉장히 빨리 온도를 높일 수 있는데 그만큼 빨리 열이 방출됩니다. 안정성이 떨어져요. 그리고 플라스틱이나 유리는 약간 그런 중간 형태라고 또 볼 수도 있고요. 그러면 온도는 빨리 올리면서 어떻게 그 온도는 일정하게 유지를 할 것이냐라는 또 모순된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일단은 금속으로 정했어요. 그래서 금속이 온도를 빨리 올릴 수 있으니까요. 정확히는 저희는 스테인레스 스틸인데 SUS 304-J1이라는 품에도 안정적이고 내구성도 충분히 갖춘 그런 재질을 이용했고요. 그래서 처음에 물을 부었을 때 물은 굉장히 빠르게 온도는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온도를 보존하기 위해서 새로운 슬리브를 하나를 더 덧댔어요. 단열재를 넣어서 슬리브를 제작해서 한번 올라간 온도를 보존을 하자라는 아이디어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의 가죽까지 사용해서 제작을 했고요.
그래서 다행히 이런 게 잘 인정이 돼서 해외에서 뭐 펀딩 사이트에서도 성공을 하고, 그리고 각종 디자인 prize에서도 수상을 하게 됐다고 자랑을 합니다. 네.
사실 이게 추출 도구에 관한 어떻게 보면 자기의 생각 아니면 과학적인 데이터 그리고 검증 이런 것들을 갖고 있기가 쉽지 않은데요.
네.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이런 과학적인 접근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의외로 과학적으로 이거를 되게 검증하는 것도 좋아하시고, 이거를 좀 더 깊게 파보면은 하나하나는 안에 내부 ridge까지도 우리 과학 시간에 배운 모세관 현상을 <laughs> 그만할까요?
맞아요. 제가 모세관, 네, 모세관 여기까지, 모세관 여기까지.
네, 모세관 현상을 이용한, 저희 거는 보면은 리브도 이렇게 밑으로 갈수록 두꺼워지거든요. 실험관 두 개를 놓고 얇은 실험관이 더 물 위쪽으로 많이 올라갔던. 네.
이게 구멍이 하나다 보니까 추출 속도가 되게 느릴 거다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네. 상대적으로 추출 속도가 좀 느린 편인 건 맞아요. 근데 일반 포켓 타입 대비 느리지는 않아요. 추출 속도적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아까 설명드린 ridge 부분이 저희가 모세관 현상을 이용했다 그러잖아요. 밑으로 갈수록 두꺼워진다는 거는 밑으로 갈수록 물과 표면 간의 부착력이 떨어지거든요. 위에서 대비 밑에가 부착력이 떨어지니까 물이 좀 더 빠르게 흐르게 돼요. 그래서 유속이 빨라지는 특성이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경사각 자체도 조금 더 가파르게 줬어요. 많은 분들이 실제 테스트를 해보면 홀 사이즈는 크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홀 사이즈, 홀의 개수는 커피가 담겼을 때는 물이 추출되는 속도가 큰 영향이 없어요. 그냥 물만 부었을 때는 당연히 빠르죠. 근데 커피 베드가 있을 때는 거의 상관성이 없어요. 그래서 느린 추출 우려되는 부분은 ridge와 경사각으로 충분히 보완을 했다. 추출을 하게 되면 보실 테지만 결코 추출 속도가 느리진 않다. 물론 이 형태 자체가 기존 필터를 그대로 접었을 땐 좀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필터가 잘 안 맞아서 유속이 느리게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구멍이 크면 무조건 추출 속도가 빠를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런 드리퍼의 형태나 아니면은 리브의 개수, 아니면 리브의 형태, 그리고 이제 필터 이런 것들이 추출 속도에 조금 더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합니다. 혹시 필요하시면 그 데이터가 있거든요. 제가 만들어 놓은 그걸 한번 제가 <laughs> 보내드릴게요.
<laughs> 네, 여러분, 커피는 다양성을 존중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로 댓글에서 싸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냥 해보시고 그냥 즐겁게 여러 가지 그냥 커피를 내려보고 내 입맛에 맞는 걸 찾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맞아요. 소비자가 쉽게 할 수 있는 것, 실제로. 그리고 범용성이 있는 것, 이걸 기준으로 레시피를 만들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커피하고 물의 양을 통해서 항상 농도는 맞추는 편이고요. 1대 16 비율, 커피를 15g 사용한다고 했을 때 그의 16배인 물을 사용한다고 했을 때 크게 부정적인 커피는 되지 않아요. 일반 대중들이 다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커피고요. 그럼 저희가 커피는 15g을 사용할 거니까 16배면
320. 아니야, 15, 16. 아, 15, 10, 225, 200, 245인가?
<laughs> 15g에 16배.
35?
240입니다.
245.
네, 240입니다.
아, 제가 20g에 16배를 쓰다 보니까 아, 너무 힘들다.
아, 그쵸? 네. 자, 15g에 16배인 240g을 추출을 할 거고요.
240.
손님이 오셨어요. 농도라고 표현 안 하시죠? 손님들은 연하게 주세요 라고 할 거예요.
아니면 흐리게.
흐리게, 맞습니다.
<laughs> 흐리게 달라고.
그러면 저희는 1대 16이 기본이지만 연하게 주세요 라고 하면은 보통 1대 17을 해드려요. 미리 다 계량을 해놓거든요, 커피를. 네, defect를 골라내고. 그러면 15g은 계량이 돼 있으니까 연하게 해주세요. 1대 17, 255 맞습니다.
255.
255g을 하시면 돼요.
아, 제가 문과라서 좀 힘들어요.
진하게 해주세요. 1대 13까지도 씁니다. 1대 13.
네, 여러분 15 곱하기 13 하면은 몇이 나오면 185? 195?
네.
195! 아, 195.
195요. 네.
네.
그렇게 해드리면 되고요. 그럼 1대 16을 기준으로 한다고 했을 때 15g을 사용하고 240g을 하는데, 역시나 추출하는 방법 자체도 최대한 편하게 하려고 해서 50g 단위로 끊습니다. 사전적심 50g, 그리고 첫 번째 pour 50g, 다음 50g, 다음 50g, 마지막 40g 해서 끝내고요. 그럼 조금 더 외우기가 쉽겠죠. 그리고 실제 추출하는 방식 자체도 가운데만 붙는 center pour와 전체적으로 고르게 적시는 circle pour, center circle, center circle을 반복해서 합니다. 이유는 center pour를 했을 때는 상대적으로 중앙이 집중되면서 커피가 이제 추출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intensity가 강해진다고 해요. 산미가 잘 추출된다라고 하는데 완전히 틀린 표현은 아니지만 커피가 추출하는 데 있어서 뭐 초반에는 산미, 나중에는 단맛이 나온다 이거는 아니고 산미와 단맛은 다 같이 나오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뭔가 더 intensity가 강해서 산미처럼 우리가 느끼는 거겠죠. 중앙에만 부었을 때는 산미 계열의 느낌, 그리고 전체적으로 고르게 적셨을 때는 당연히 균형이 있게 다 추출이 될 테니까 어떤 밸런스 있는 단맛 계열의 느낌 해서 산미와 단맛을 고르게 추출하겠다라는 의도로 center pour, circle pour, center pour, circle pour 이거를 반복적으로 합니다. 사전 적심 시간 같은 경우에는 degassing 상태에 따라서 바뀌는데 보통 30초 정도를 보고요. 사전 적심이라는 것도 사실은 그 의도는 명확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사용하는 커피를 물을 고르게 적시겠다. 이유는 후반 추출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물이라는 거는 항상 저항이 가장 적은 곳으로 흘러가게 되는데 전체를 고르게 적셔 놓으면 후반에 추출을 할 때 다 고르게 추출하는데 용이하겠죠. 그리고 커피 1g당 물을 가져갈 수 있는 거는 최대 2.xxg이라고 해요. 그렇다면 15g을 사용하면 원칙적으로는 우리가 30g을 쓰는 게 맞겠죠, 물을. 하지만 그 누구도 15g의 커피를 써서 정확하게 30g의 물로 이거를 다 포화시킨다는 거는 불가능한 것 같아요. 굉장한 장인이 아닌 이상은. 그래서 충분히 이걸 포화시키기 위해서 물의 양도 그냥 50g을 사용을 하는 거고요.
이 정도면 거의 대회 수준이고, 이거는 거의 교육인데요.
네. 아니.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커피 지식을 다 영상에 녹여주셔가지고 저도 이제 이 영상을 보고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이트 로스팅으로 된 커피 같은 경우에는 케냐 커피를 할 거고요.
근데 케냐를 좋아해서.
네. 저도 이제 개인적인 게 좀 들어가면 만약에 하나의 커피만 평생 마시라고 하면 저는 케냐 커피를 마실 것 같아요.
<laughs> 저도요.
네. 케냐는 뭐 이 얘기도 다 할까요? 그냥 <laughs> 해도 돼요? 네, 커피가 아무리 이제 마이크로 단위가 되고 뭐 미식이후의 특성이 있고 해서 달라진다 해도 큰 대륙의 어떤 뉘앙스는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프리카 계열의 커피가 갖는 특징이 있고 중남미 계열의 갖는 커피가 갖는 특징들이 있는데, 케냐는 아프리카의 커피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프리카 특유의 화사하면서도 주시하고 그런 느낌이 있는데 중남미의 중후함까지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탄탄한 구조감, 질감. 그래서 저는 케냐 커피를 상당히 좋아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케냐 커피를 가져올 때도 오히려 더 많은 신경을 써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커피고 다른 커피도 그렇지만 더 잘 소개시켜 드려야겠다는 생각하에 케냐의 무부리리 농장의 커피를 사용할 거고, 저희가 추구한 커피는 항상 일상에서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커피예요. 매일 마실 수 있는 커피. 너무나도 화사하고 특별한 커피는 아니지만 매일같이 마셔도 질리지 않을 만한 커피, 그런 커피는 당연히 품질 좋아야 되고요, 깔끔해야 되고요. 이 커피가 어떤 sustainability까지 갖고 있는 커피를 좋아하거든요. 케냐는 대부분 수세식 가공을 하잖아요. 그래서 물의 사용량이 많고 그 물을 다시 한번 잘 재활용해서 사용한다든지 아동 노동력 착취에 대한 건 전혀 없다든지 이런 sustainability를 강조하는 농장이에요. 무부리 농장이. 그래서 케냐 무부리 커피를 오늘 추출을 할 거고요. 근데 어차피 이 커피를 판매도 못해요. 지금 다 거의 끝나서 <laughs> 매장에서밖에 못 드셔서 다 어차피 판매를 못합니다 지금.
그러면 저만 우선 마셔보는 걸로 하고.
네. 필터 접는 것부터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기본 포켓 타입의 필터는 모두 다 사용은 가능한데 보통은 이렇게 딱 이 부분을 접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거 dripper는 이거를 2배 정도 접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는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팁은 끝에 엣지 부분을 살려주시면 투수율을 더 살릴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이 어떤 지지대 역할을 해줘서 투수율이 훨씬 높아져요. 이거는 다른 dripper 사용하실 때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물은 96도에 맞춰져 있고요. 지금 이렇게 필터가 잘 맞죠? 이렇게 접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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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nsing을 할 때는 한쪽 면을 잡고 한쪽을 좀 충분히 해주시고 나머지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잘 되네. 그냥 막 하는데.
이렇게. <laughs>
<laughs> 저는 그냥 막 해요, 그냥. <laughs> 항상 막 하니까 이제 옆으로 물이 많이 흐를 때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생각보다 rinsing 후에도 물을 많이 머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물이 영향을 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거 싫으신 분은 이걸 잘 털어내고 꼭 쓰세요. 한번 뒤집어서.
저희는 라이트 로스팅은 rinsing을 다 하는 편이고요. rinsing에 대해서도 이제 되게 찬반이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필터들이 너무 좋아졌어요. 표백 필터들이 부정적인 맛이 거의 사라질 정도로 좋아졌는데, 그래서 테스트를 해봤어요. 제가 <laughs> 진짜인지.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이렇게 잔에다가 얘를 담가 놓고 3분 동안, 그리고 빼요. 그리고 그 물맛과 일반 물맛을 비교해 보면 향미가 남아 있어요. 아무리 표백이 잘 된 좋은 필터도 남아 있어요. 그렇다면 그 성분이 당연히 추출이 됐을 거고 영향을 줄 거예요. 그 성분의 대부분은, 이거 말하면 또 괜히 또 너무 넘어가.
아니, 괜찮아요.
네, 어떤 리그닌이라는 화학적 성분인데,
왜냐면 그 전 저희 유튜브에 나온 리퍼블릭 오브 블루 김승현 대표는 <laughs> rinsing 안 해도 된다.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아니, 괜찮아요.
네.
근데 이거는 서로 주장이 잘못됐다 나빴다가 아니라 이유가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제 rinsing을 하지 않는 이유, 왜냐면 뭐 종이 flavor도 당연히 있을 수 있겠지만 커피 과추출이 좀 될 수도 있지 않느냐, 이제 이거를 얘기했고, 저는 rinsing을 하자는 좀 입장이라서, 이게 보통 유튜브 보시다 보면 왜 이 사람은 이게 맞다고 했는데 저 사람은 저게 틀리다고 하냐, 이제 이게 사실 뭐 의견이 대립돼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고 좀 더 어느 중요한 거에 포커스를 두느냐에 따라서 이 행동과 결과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네, 이거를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해보시고 직접 해보신 다음에 결과물이 좋으면 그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저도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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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십니다. 저희도 딱 그 주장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절대 틀리다가 아니고 다른 거고요. 그 다른 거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하는 행위에 대해서 명확한 이유가 있으면 돼요. 근데 내가 아무런 이유가 없이 누가 이렇게 하니까 따라한다, 이게 좋다더라 하면 그건 아닌데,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명확하게 더 뭔가 좋은 이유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네.
이게 100%는 아니지만 저도 이제 대회에 나갔을 때 종이 flavor 냄새가 난다고 감점을 상당히 많이 당했던 적이 있어서, 근데 그거는 rinsing을 했을 때도 나타났지만 또 안 했을 때도 나타나기도 하거든요.
네. 네.
이게 너무 사실 불확실한 것 중에 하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rinsing을 하는 이유가 그런 불확실성을 조금 더 줄여보자.
네.
네, 그게 뭐 모든 잔에 나타나지 않을 수는 있지만 한 잔이라도 줄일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저는 좀 충분하게 하는 편입니다.
네. 그럼요. 그리고 리그닌이라는 성분은 온도가 90도 이상에서 어느 정도만 하면 다 성분이 날아가요.
네.
그게 커피에 추출됐을 때 꼭 부정적이냐, 또 그건 아니에요. 어떤 커피는 오히려 이 성분이 어우러졌을 때 맛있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네. <laughs>
정말 신기해요. flavor라는 게 우리 느낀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심지어 갈색 필터는 부정적인 냄새가 심하잖아요. 근데 그게 추출돼서 커피랑 어우러졌을 때 어떤 분은 맛있다고 느껴요. 그리고 김충현 대표님이 말씀하신 부분도 저는 공감을 하는 게, rinsing을 하게 되면은 투수율이 달라져요. rinsing을 한 필터와 하지 않은 필터를 실제 그 공극 사이즈를 비교해 보면 rinsing을 한 후에는 공극 사이즈가 확 줄어버려요. 그렇다는 건 당연히 커피 추출에 불리해지겠죠. 그래서 이건 이제 다크 로스팅 할 때인데, 저희가 추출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투수율을 높이기 위해서 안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자기가 하는 거에 맞게 사용을 하셔야 돼요.
아, 맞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갈색 필터를 좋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갈색 필터 좋게 사용하시는 방법이요? 갈색 필터 별로 안 좋아해서 안 쓰는데.
네.
<laughs> 음.
그런데 갈색 필터가 표백이 안 된 거잖아요. 표백 처리를 했다는 거는 이미 한번 뭔가 가공을 했기 때문에 공극이 들쑥날쑥해요.
음. 음.
지금 이 상태는 이미 한번 표백이란 걸 했잖아요.
네.
근데 예전에는 어떤 화학적 유기용매를 사용했지만 지금은 그렇게는 안 하고요. 그냥 산소를 통해서 굉장히 친환경적으로 해요. 표백을 한번 하면 공극 사이즈가 들쑥날쑥해요. 그러니까 얘는 브라운 필터 대비, 갈색 필터 대비 공극이 들쑥날쑥해요.
음.
이거 역시 저희가 현미경으로 봤어요.
아, 그러니까 신기하게 커피 다 다르지만 전 좀 다크한 커피는 황색 필터라도 좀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예, 신기하게 라이트한 커피는 이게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네, 조금 더 백색 필터를 선호하는 편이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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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갈색 필터가 공극은 더 일정하다.
음, 음,
표백을 안 했으니까. 얘는 표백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공극은 일정하지가 않아요. 그러면 일정하지 않은 공극을 또 한번 rinsing까지 했으니 투수율에 있어서는 굉장히 안 좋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김충현 대표님의 말씀은 맞아요.
맞아, 맞아요.
네. 다르다와 그러니까 틀리다가 아니에요. 항상 저희 다른 거예요, 그 관점이.
맞아요. 네.
하지만 전 부정적인 향미를 없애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 rinsing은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얘를 한번 rinsing하는 과정에서 예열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일석이조의 효과로 rinsing은, 라이트 로스팅은 하는 편이에요. 네. 빨리 이제 추출해요, 지금.
네,
<laughs> 15g, 240g. 나누는 방식은 사전적심 50g, 50, 50, 50, 40. 전체적인 추출 시간은 3분 안에. 분쇄도는 꽤 성글게, 물의 온도는 세팅이 되어 있는 거는 96도입니다. 지금이에요. 지금 이제 들어가야 돼요. 이 타이밍이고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
<laughs> 또 문제야?
네. 생각하세요.
여러분, 제가 2013년도 브루어스컵 챔피언 아닙니까?